하면 무서운 이야기. 편의점에 물건이 사라져요. 편의점에 물건이 있나 봐야지. OS는 원래 3개여야 되는데 왜 2개지? 망고젤리는 4개여야 하는데 왜 3개야? 누가 훔쳐갔어? 훔치는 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누가 훔치는 거야 도대체? 매번 내가 자는데 CCTV를 설치해야 되나? 경찰 보여 소용이 없잖아! 알바를 구해볼까? 이게 될까 과연? 범인 듣기만 아주 확! 돈 필요한데. 내가 사람이 죽겠어. 이제 돈이 없어서 밥 먹을 돈도 없고. 어? 땡땡마트 CCTV를 대신할 알바 뽑아요. 저녁부터 아침까지 버티면 5만원? 좋아. 삼각김밥 한 개 사 먹어야 되겠다. 응. 사장님! <laughs> 저 알바야. 응. 저기 보고 온 거 맞지? 당연히. 그리고 제가 왜 할게요? 돈이 다 없어서 왔죠. 내가 CCTV를 하나 탔는데 자꾸 중간에 끊겨가지고 너가 앉아서 조금 봐라. 어제 CCTV를 설치했거든. 근데 오늘 보니까 없더라. 여기 앉아서 버텨. 저 그래서 오늘 10시간 동안 잤어요. 여기 앉아서 버텨. 나는 여기서 자고 있을 테니. 네.
콩콩콩콩콩.
저 사장님 아니야? 눈이 왜 이래? 내일 아침 알려드려야 되겠다. 내일 아침.
잘 받는가? 사장님. 왜? 사장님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저기 또 누가 까먹었네, 자네인가? 사장님 그게요 있잖아요. 사장님이 저녁에 눈을 이상하게 뜨고 먹었잖아요, 뜯어서. 내가 그러진 않았다. CCTV 봐봐요. 제가 다 녹화해놨어요. 진짜인가? 내가 먹던 거랑 이거 내 이빨 자국인데 맛있게 보였구나. 내가 귀신이 들렸구만. 배고픈 거예요. 그냥 5만 원 주세요 빨리. 5,000원이었다. 사장님 매출이라밖에 못 쓰니까 일단 사장님 무서우니까 튈게요. 아! 이거 가짜야. 이 영상은 끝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은 필수. 안녕. 헤헤.